먼저 대파 줄기는 반 갈라준 다음에 먹기 좋게 5 내지 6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물론 대파만 넣어도 달콤하게 맛있지만 요새 이제 무가 제철이잖아요. 이게 들어가면 시원하거든요. 그래서 함께 넣어줄 건데 이게 너무 두껍게 썰면 좀 잘 안 익기도 하고 대파하고 식감이 잘 안 어울리거든요. 그러니까 얇게 썰어서 넣어주세요. 그리고 청양고추가 하나 정도 들어가면 끝맛이 시원 칼칼함을 더해줘서 아주 좋은데 또 매운 것을 또 못 드신 분들은 절반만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홍고추는 또 고명용이니까 또 있으시면 넣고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. 이제 물이 담긴 냄비에 대파, 무, 청양고추 넣고 그리고 간을 더해줄 액젓과 꽃소금 넣고 또 한식에 빠지지 않는 다진 마늘과 다진 생강 넣고 그리고 이제 국물에 감칠맛을 더해주기 위해서는 이제 멸치 다시마 육수가 필수인데 요즘은 이제 그게 좀 끓이는 게 번거롭잖아요. 그래서 대신 이제 코인 육수를 넣어줄 건데 이게 없으시면 그냥 멸치라든가 다시마 넣고 끓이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다 넣고 뚜껑을 덮어서 센 불에서 한번 끓여주세요. 그리고 물이 가운데까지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맛이 잘 우러나오도록 중불로 줄여서 15 내지 20분 끓여주세요. 또 마지막에 간을 보시고 싱거우면 소금으로 간을 맞추세요. 오, 이걸로 무슨 맛이 날까 싶으신데 요즘에 이제 대파가 제철이라잖아요. 그래서 향긋하고 달콤한 게 이제 추운 겨울국으로는 딱이더라고요. 이거 진짜 별거 없잖아요. 다 넣고 그냥 부글부글 끓이기만 하면 완성이 되니 초보자들도 뚝딱 완성할 수가 있어요. 또 여기에다가 우리 취향껏 이제 고춧가루라든가 콩나물 집어넣고 또 끓이시면 또 해장국으로도 이만한 게 또 딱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양하게 취향껏 즐기세요. 이제 마무리로 홍고추와 후추만 뿌려주면 오늘의 요리 완성! 그럼 여러분도 시원달큼한 대파국 맛있게 끓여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